여러분들은 뉴트리아라는 친구들을 알고 계신가요? 이 뉴트리아는 1985년경에 고기와 모피 생산을 위해서 약 100여 마리 정도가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수입이 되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 친구들이 쥐와 닮은 생김새 때문에 식용으로 사용되지 않다 보니까 뉴트리아를 사육하던 농장들에서는 이 뉴트리아 사육을 포기를 하고 이 친구들이 우리나라 낙동강 유역에 대거 자리 잡게 되면서 땅굴을 파는 습성으로 인해서 강둑이 무너지는 피해를 입히기도 하고 하천변의 식물 생태상을 교란하는 그런 큰 피해를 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제가 이 뉴트리아들을 직접 추격해서 아주 맛있는 요리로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제 이름은 자산먹보고요. 지금부터 여러분들을 뉴트리아 잡는 현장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들 뉴트리아 잡을 수 있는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여기서 6탄전으로 한번 뉴트리아 잡아볼 거거든요. 제가 뉴트리아 요번에 잡으면 두 번째 먹는 건데 지난번에는 덫으로 잡았어요. 덫으로 잡는 거는 이제 좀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직접 몸으로 뛰어가지고 오늘 뉴트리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목이 장난 아니네. 큰일 났다. 색깔이 뉴트리아인데 이거 잡아가면 되는 거 아닌가?
그렇지. 약간 동족 느낌을 강하게 해가지고 경계심을 흐트리는 거지.
<laughs> 역시 잘 잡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렇지.
여러분들 삐꾸TV 삐꾸 형님 뉴트리아 전문가 아닙니까? 양질의 또 식량을 얻어갈 수 있다고 하니까 삐꾸 형님이랑 같이 또 해볼 거고, 사실 삐꾸 형님이 저를 불렀으면 제가 여기 안 나왔을 수도 있어요. 요즘 너무 힘들거든요. 몸에 염증 수치가 차오르고 진짜 너무 힘든데 짜자잔! <laughs> 충근이 형 지금 대성장을 이뤄가지고 호랑이 새끼를 키운 것 같은 약간 그런 <laughs> 충근이 형 오랜만에 또 여기 밑에 지방 내려와서 제가 또 시간을 내서 달려왔습니다. 저희 6탄전이죠 오늘?
7탄전, 8탄전까지 해야 돼.
6탄전, 7탄전, 8탄전.
자, 여러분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뭐야?
일찍부터 그냥 시작하면 되거나 아니면 늦은 밤에 시작하면 되는데 이 애매한 이 해질녘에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야 움직이는 걸 잘 볼 수가 있잖아.
지금 그냥 탐색 시간이네요. 그러니까 안 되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탐색?
덧 놔야 돼요?
갔다가 다시 오면 돼. 될 때까지.
저는 뭐 여기 이제 괜찮습니다. 뭐 저분이 좀 <laughs> 진짜 못 잡았으면 좋겠다 오늘. 아까 뭐 제가 두 분이서 나눈 대화를 살짝 들어봤는데 물 안에서 육지 쪽으로 쫓아내야 된다고요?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육지에 앉아서 풀을 먹고 있을 때, 육지에서 가면 얘가 물로 퐁당 들어갈 거잖아. 물로 가면은 잡을 수가 없어. 그래서 물에서 육지로.
저는 오늘 잡으면 간이랑 고기를 조금 가져갈 생각이에요. 간을 이용해서 좀 요리를 해보려고 하는데,
그런 말 미리 하지 마. 나중에 찾고 나서 해.
아니 저기 뭐 시장 같은 데 가면 간 팔잖아요. 순대 간. 정육점에서 그냥 아무 그냥 고기나 슬쩍 사가지고 토종닭 다리 잘라놓은 뉴트리아 다리랑 비슷하니까 예, 뭐 그렇게 해갖고.
이 사람 안 되겠네.
<laughs> 아니 진짜 뭔가 분위기는 되게 있을 것 같은 분위기다.
<laughs>
아니 여기 위에서 보고 딱 있으면은 그대로 형 뛰어드는 거예요? 어 있다 있다 있다. 저 100%다. 자, 여러분들 저기 멀리서 지금 헤엄치고 있거든요.
좀 이상하다. 쟤 좀 아파.
수초에 박힌 거 아니에요? 맞네 맞네 맞네.
가운데 있어, 가운데.
저거 내려가서 한번 잡는다고 생각하고 이제 물속으로 한번 뛰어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로 밑에 오면 한 명이 다이빙을 하는 걸로 가자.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랜만에 만나니까 정신머리가 하나도 없다. <laughs> 털뭉치 같이 생긴 거. 저거 엉덩이가 지금 이쪽으로 향해 있구나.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삐꾸 형님이 신호를 줄 거고 충근이 형이 반대쪽에서 내려오면 제가 이쪽에서 내려가서 같이 포위를 할 겁니다. 일단 어디 있는지는 확실하게 봤거든요. 자, 이거 만약에 잡으면 진짜 레전드다. 들어갔다고요? 뭐야, 도망갔어요? 아이, 아깝다. 첫 번째 개체는 실패를 했습니다. 일단 물속에 들어가서 돌아다니면서 한번 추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일단은 이 숲을 헤치면서 가고 있는데, 뭐야, 뉴트리아 응아 발견했어요?
이 정도 뉴트리아면 한 뉴트리아 20kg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뉴트리아 응가는 아니야. 뉴트리아 응가는 저 고양이 똥 있잖아.
형, 그럼 이거 낚시꾼 똥 같은데 빨리 내려놔요.
아, 사람 똥.
아, 더러워. 내려가는 길이 없으면 우리가 가는 길이 곧 길 아니야?
네가 먼저 가서.
아니요, 형 내려가세요. 인간 수심 측정기가 먼저 가야 돼. 와, 그 뻘이네. 어우, 쉽지 않네. 나타나도 쫓아가서 못 잡겠는데 이거? 땅 파기 좋은 곳에 사는 것 같아. 뉴트리아 굴이 있어요? 어, 뉴트리아 굴이에요. 아니, 있는 거 아니야? 뉴트리아 굴이 있는데 형 한쪽으로 쑤시면은 반대쪽으로 나오지 않을까?
인질이야.
가스들이 일찍 일찍 귀가를 해야지. 완전 헬파티인데 이거? 자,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살짝 어중간하대요. 얘네가 조금 더 어두워져야 좀 맹해지고, 아, 자러 갈까 말까 약간 그런 상태? 그런 상태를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저 수중 랜턴 갖고 올걸. 충근이 형이 하나 사줬는데. 오! 오! 풀 움직인다. 요쪽 요쪽 요쪽. 숲을 방금 움직였어요. 여기 여기. 아이, 저 참새였네. 아, 근데 막상 내려오니까 진짜 안 보인다. 들어오니까 진짜 하나도 안 보입니다. 위에선 다 보였는데. 다른 포인트가 있다고요? 쉬운 포인트가 있다고요? 아, 다른 포인트 가면 조금 얕은 곳이 있다.
다른 포인트.
삐꾸 형님이 일부러 힘든 포인트 처음에 데리고 왔다고 합니다. 이제 조금 쉬운 포인트로 이동한다고 하니까 거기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근데 유튜브 촬영할 때는 이렇게 좀 땀 좀 빼주고 약간 좀 분량도 뽑고 이렇게 해야 돼요. 원래 그런 거야. 포인트 이동했고요. 여기는 지대도 낮고 물도 그렇게 깊지 않다고 하거든요. 처음부터 여기 내려오지. <laughs> 육탄전으로 3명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물이 엄청 얕구나. 여기는 물이 자박자박하게 있네. 여기는 여기서 갑자기 갑툭튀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보고 다녀야 돼. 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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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뱀. 자, 여러분들 갑자기 뱀이 등장했거든요. 아, 이거 살무사 맞습니다. 몸에 동그란 무늬 있네.
살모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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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모.
몸에 땡땡 무늬 있으면 살무사예요 거의. 뻘이네요, 뻘. 뻘이면은 뉴트리아가 좋아하겠는데? 물속에 딱 잠수하고 있으면 재밌겠다. 물 깊이가 꽤 깊네. 여긴 괜찮네. 아, 요런데 이렇게 딱 잠수하고 있는 거 딱. 오, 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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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기. 아니, 작았어요. 작은 게 있으면 큰 것도 있다는 소리지. 아니, 메기 말고 지금 뉴트리아 찾아야 되는데 우리 왜 계속 메기 찾고 있지? 원래 뉴트리아가 있는 곳에는 부들이 부들부들 있지 않아요? 아, 뉴트리아가 다 먹은 거구나.
오, 됐어. 저 꼬리, 꼬리, 꼬리.
잡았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배스 한 마리 잡았는데 그냥 바로 집어넣고. 아니, 뉴트리아 찾자고. 뉴트리아 찾으라고 빨리. <laughs> 뉴트리아 오늘 뭔가 못 잡고 거북이 같은 거 잡아서 먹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지금. 자, 여러분들 붉은귀 거북이 한 마리가 나왔는데 저 거북이는 아마 충근이 형이 창고로 집어넣을 거거든요. 식량 창고가 있기 때문에. 자, 붉은귀 거북이가 왜 붉은귀 거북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내 옛날 영상 찾아보시면 됩니다. 아, 지금 다른 데로 계속 시야가 돌아가고 있는데 정신 차리고 뉴트리아 한번 추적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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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씨,
야야야야야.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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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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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어. 오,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
야, 왜 누워있어, 뉴트리아야?
아니야, 돌 밟고 넘어졌는데 생각보다 아파요 지금. <laughs> 근데 잡았어요, 여러분들.
와, 역시 목표장이라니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발견하자마자 제가 너무 흥분을 해가지고 뛰어가다가 자빠졌거든요. 그래갖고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는데 처음엔 쥐처럼 보여갖고 어? 쥐인가 했는데 당연히 쥐면 뉴트리아잖아. 그래갖고 제가 흥분해서 달려오다가 돌 밟고 자빠졌는데 어쨌든 잡았습니다. 살려서 이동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바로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 여기 막 물이 고여있다. 막 이렇게.
형진아, 저 가자, 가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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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도 안 보여 지금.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야, 올라갔어.
어디 어디.
저 올라갔어. 빨리 빨리.
일단 뛰어보자. 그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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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진짜로? 물 엄청 깊은데 여기? 자, 여러분들 지금 충근이 형이 확실하게 봤다거든요? 잠수를 하고 있을 거냐? 잠수를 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찾아야지. 와, 깊다. 와, 빠졌어, 빠졌어, 살려줘. 빤스까지 다 젖었어 지금 방금. 너무 아까운데 근데. 아, 이 화가 이빠이 나네 이거. 아, 잡았어야 되는데. 저는 모습을 못 봤는데 충근이 형이 물속에서 이렇게 헤엄치고 가는 거를 봤다 그랬거든요. 그거 잡으려고 하다가 지금 요 가슴장어 안쪽에 물 다 들어가가지고 아, 촉촉합니다. 촉촉해요. 제가 자빠지긴 해도 어쨌든 한 마리를 잡았으니까 요거 해체해가지고 셋이서 나눠 가갖고 맛있는 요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규정상 이게 보여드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해체된 고기를 보여드리고 간이랑 고기 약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뉴트리아 간이랑 뒷다리 이렇게 딱 분해해서 얻었습니다. 이제 맛있는 요리로 한번 바꿔볼게요. 기대가 되네. <laughs> 자, 여러분들 저는 뉴트리아 들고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간다. 자산먹보. 네, 여러분들 이렇게 뉴트리아 간과 뒷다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간만 사용해서 요리를 할 거고 뒷다리는 제가 조만간 진행할 라이브 방송에서 독특한 요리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잡아온 뉴트리아 간을 이용해서 프랑스 요리인 파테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바로 뉴트리아 간을 이용해서 파테 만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검은 옷을 입었는데 저희 집 고양이의 흔적이 조금 많이 묻어 있어요. 어차피 제가 먹는 거니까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촬영은 제가 자산여보님한테 부탁을 조금 했습니다. 저는 오늘 파테를 만들면서 약간의 일식스러운 느낌을 살짝 집어넣어 줄 거예요. 파테에 들어갈 재료는 양파랑 마늘을 사용해 줄 거고, 원래는 버섯을 추가하는데 제가 버섯 사오는 걸 깜빡했습니다. 그게 안 들어간다고 해서 파테가 안 만들어지고 그러진 않거든요. 어차피 마지막에 블렌더로 다 갈아버릴 거기 때문에 균일하게 자를 필요는 없습니다. 익었을 때 조금 고루 익을 수 있도록 적당한 두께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자, 다음은 마늘 넣어줄 건데 뉴트리아 간이기도 하고 어떤 잡내가 날지 모르기 때문에 10알 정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막 얇게 슬라이스하거나 막 하면 좋은데 팔팔 끓여줄 거기 때문에 꼬다리만 제거해주도록 할게요. 들어간다. 뉴트리아 간인데 핏물이 조금 아직 있기 때문에 키친타올 이용해서 핏물을 좀 확실하게 제거를 해주고 숭덩숭덩 썰어서 같이 볶아주도록 할 겁니다. 뉴트리아 간에 쓸개가 붙어있던 부분이 있어요. 이쪽은 조금 쓴맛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막 이런 거는 네, 과감하게 도려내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따라하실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엄지손가락 크기 정도 숭덩숭덩 썰어주도록 하고, 뉴트리아가 워낙에 잘 먹어갖고 중간에 지방간들이 있는데 지방간은 조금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뉴트리아 쓸개가 웅담 성분이랑 비슷하다 그래가지고 이거를 따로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그러더라고요. 생식을 하는 건 조금 위험하고 익혀서 먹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상관없다고 봅니다. 어지간한 균은 열과 기름 앞에서는 평등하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불을 이용한 요리를 해볼 거예요. 버터 한 조각 넣어줄게요. 들어간다. 구형 인덕션이거든요. 아직은 이런 도구밖에 쓰지 못하는 가난한 유튜버지만, 자, 여러분들이 많이 시청해주시면 나중에 인덕션도 점점 더 좋아질 거고 막 가스레인지도 쓰고 막 그렇게 할 거니까요. 뭐야 방금. 와, 집에 거미가 있어요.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거미 같이 먹을까? 버터가 다 녹아갈 때쯤 양파랑 마늘 먼저 넣어줄게요. 들어간다. 색이 살짝 올라올 때까지 한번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처럼 양파가 살짝 반투명해졌을 때쯤 오늘의 주인공 뉴트리아 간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원래 파테를 만들 때 간을 이렇게 찌기도 하는데 시간을 조금 단축시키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볶는 방법을 선택을 했습니다. 진짜 익숙한 고기의 향이 나기 시작했어요. 원래 이 단계에서 소금이랑 후추로 간을 하게 되는데 일식의 느낌을 아주 살짝 넣어줄 거라고 했잖아요. 뭔가 이 퓨전 요리 같은 거 할 때는 뭐 예를 들어서 프렌치랑 일식을 섞는다, 뭐가 메인이 될지를 정하고 그 색을 조금씩 입혀줘야 되는 거예요. 뭐 지금처럼 파테를 만드는데 일식을 살짝 가미를 한다, 일식의 비중이 너무 높아지면 주객이 전도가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딱 한 가지만 넣을 겁니다. 미소된장 반 스푼 넣었거든요. 동영상 촬영을 안 눌렀어. 그래서 조금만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미소가 딱 들어가면 달큰한 향이 쫙 올라오거든요. 청주 진짜 조금 넣어주고 들어간다. 청주의 달큰한 향이랑 미소의 달큰한 향이 뉴트리아 간에 배어들 겁니다. 생크림을 적당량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생크림 말고 우유 넣으셔도 괜찮아요. 우유 넣으셔도 괜찮은데 생크림을 넣으면 훨씬 더 풍미가 강해진다는 거. 여기서 저한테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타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It's so delicious. 들어간다. 특유의 향이 파테에 배어들면서 아주 좋아질 거예요. 타임이 없으시면 딜 넣으셔도 되고, 솔직히 말하면 타임보다 로즈마리가 더 잘 어울릴 수도 있습니다. 타임 들어가자마자 진짜 무슨 스테이크 냄새가 쫙쫙 올라오네. 걸쭉하죠. 뭔가 조금만 더 지나면 탈 것 같은 느낌. 블렌더에 갈아주면 됩니다, 여러분들. <laughs> 소중한 이 파테가 흘러내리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돼요. 지금 자산여보님이 냄새 맡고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난다고 막 그렇게 얘기를 해줬거든요. 근데 먹을 생각 있냐니까 먹을 생각은 없다 그러더라고. 근데 너무 세게 갈리네. 이거 블렌더 원래 이렇게 셌어? 깨끗한 밀폐 용기에다가 파테를 넣어주고요. 오, 제가 파테를 직접 만들어 보진 않았고 먹어봤는데 소간으로 만든 파테 냄새가 나거든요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냉장고에서 하루 정도 굳혀주면 되는 건데 위쪽을 조금 더 예쁘게 다듬어주면 좀 더 예쁜 모양으로 굳겠지만 어차피 숟가락으로 팍팍 퍼서 빵이나 크래커에 발라먹는 거기 때문에 너무 예쁘게 또 모양을 잡을 필요는 없습니다. 이 상태로 바로 냉장고에 넣으면 망합니다 여러분들. 살짝 한 김 식힌 다음에 뚜껑 닫아서 냉장고에서 24시간 보관하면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럼 저는 24시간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파테를 굳히기 시작한 지 24시간이 지났습니다. 뚜껑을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굳어진 뉴트리아 파테가 있습니다. 빵이랑 크래커에 발라서 한번 먹어볼 건데 자산여보님이 저한테 선물해 주신 건데 제가 좋아하는 코카콜라가 적힌 나무 플레이트라 그래야 되나? 도마는 아니에요. 하몽 트러플 크래커예요. 요거 제가 먹어보니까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거 효소가 많이 들어간 약간 그런 빵 가지고 왔습니다. 발효종으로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구멍이 뽕뽕 뚫려 있는 거 보면 sourdough랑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뉴트리아 간 파테를 한 수저 듬뿍 떠서 질감이 아이스크림처럼 나왔어요. 약간 요 질감이 나와야 되거든요. <laughs> 요 파테 같은 경우에는 냉장 보관하면 한 일주일 정도는 좀 무사히 먹을 수 있어요. 남은 거는 냉장 보관해놓고 제가 먹도록 하고 요 정도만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으면 더 먹으면 되지 그때. 레몬 슬라이스까지 두 조각 요렇게 딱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생태계 교란종 뉴트리아를 잡아서 간을 이용한 파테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렇게 파테 플래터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자, 여러분들 이제 빵에다가 파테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터나 잼처럼 부드럽게 발리면 성공이거든요, 여러분들. 싹 요렇게 발려야 돼요. 맞아. 아, 성공적이야, 성공적이야. 넉넉하게 발라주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레몬즙을 살짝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이게 뭐 좋게 말해서 뉴트리아 간이 쥐 간이라고 봐도 무방하게 하잖아요. 제가 비위가 강하질 않아서 내장 종류를 잘 못 먹는데 그나마 간이랑 콩팥 그리고 염통 정도까지 먹을 수가 있거든요. 요 간 파테 여러분들 이거 어디서도 보실 수 없는 영상 아닙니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와요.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닭간으로 만든 파테를 먹어봤거든요. 그때보다 약간 좀 육향이 진하게 납니다. 그리고 소간이랑 좀 비슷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간을 먹으면 쿰쿰한 듯 하면서도 고소한 그 간의 향이 있잖아요. 그 향이 파테 전체에서 나는데 제가 마늘이랑 양파를 넣고 그 다음에 타임도 넣었죠. 향신료들이랑 섞여서 자극적으로 다가오는 그런 간맛이라고 해야 되나? 거부감이 확 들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와, 미소 된장을 제외하고 아무런 간을 안 했거든요. 적당히 짭짤하고 적당히 달큰한 그런 느낌이 쫙 들어오니까 엄청 부드러운 버터에다가 간을 갈아넣고 만든 그런 맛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뉴트리아 간을 제가 삶아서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플레인한 맛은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그냥 간만 먹어도 뭔가 그냥 순대 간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들 것 같아요. 진짜 괜찮은데 너무 맛있는데요? 하몽 트러플 크래커 여기다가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위에 맛있는 걸 바르니까 더 맛있겠죠? 칼로 싹 밀었을 때 부드럽게 발리는 그 질감이 진짜예요. 자, 요렇게 발려야 된다고. 뭔가 크림치즈 바르는 것처럼 여러분들. 아, 예술이다 예술이다. 레몬즙. 오호. 어서 와요. 와, 뭐야 이거? 냉장고에 넣어놓고 제가 일주일 내내 먹을 것 같아요. 진짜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맛있냐. 와, 이 하몽 크래커 여러분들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어요. 품절 대란이 일어날까봐 내가 알려드리고 싶진 않은데 인터넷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제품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거 하몽 트러플 크래커에다가 뉴트리아 간 파테 요거 발라가지고 먹으면 진짜 극락갑니다. 여러분들 소 간이나 닭간을 이용해서도 충분히 제가 했던 레시피대로 하면은 똑같이 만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애인한테 약간 좀 있어 보이는 척을 하고 싶다, 집에서 이런 파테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대접하면 얼마나 좋아하겠습니까? 물론 재료가 뉴트리아면 그다지 좋아하진 않겠죠. 자산여보님이 카메라 찍어주고 계신데 이 뉴트리아 간 파테 볼 때마다 동공이 흔들리는 게 보이거든요. <laughs> 빵보다는 요 크래커에 발라먹는 게 더 좋다. 이 파테는 되게 부드러운 질감인데 크래커가 바삭바삭하다 보니까 진짜 잘 어울려요. <laughs> 먹어볼래?
아니.
<laughs> 이 뉴트리아 간을 이용해서 프랑스 요리, 파테를 한번 만들어서 먹어봤는데요. 이 파테라는 뜻이 그냥 굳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간을 갈아 넣을 수도 있고 고기로 만들 수도 있고 아니면 생선으로도 만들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요. 영상 촬영 끝나고 냉장고에 남아있는 파테 마저 먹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입안에 남아있는 이 뉴트리아 간 파테의 맛을 깔끔하게 씻어낼 때가 됐습니다. 콜라 한 잔 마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멤버십 회원 노말씨님이 제 생일 기념으로 후지산 모양 사케잔을 선물해 주셨거든요. 후지산 모양 이렇게 잔이 들어있습니다. 어서와요. 뭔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입술에 닿는 이 잔의 감촉이 굉장히 좋은데?
와우. 저한테 약간 좀 건강상의 아주 작은 그런 문제들이 조금 생겼어요. 하루에 13시간 이상 고된 노동을 하고 하다 보니까 신장 수치도 많이 올라가고 몸의 염증 수치도 많이 올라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원래부터 피부가 좋지는 않았지만 여기 군데군데 보시면 뻘겋게 다 피부가 일어난 상태인데요. 제 일상에 조금 다른 변화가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예전보다는 유튜브로 자주 인사드릴 수 있게 될 것 같은데 앞으로도 찾아올 때마다 좀 신박하고 재밌는 요리들, 완성도 높은 요리들 보여드릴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특이한 식재료나 신비한 식재료 그리고 익숙한 식재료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대리만족 느끼실 수 있게 열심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곁에서 사라질 일 없으니까요. 자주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